안녕하세요. 복숭아나라입니다. 오늘은 선산읍 교리에 있는 누님의 밭에 왔습니다. 이곳에는 약 한 800평 정도로서 이렇게 하단부에는 고추와 오이, 호박 등을 심어 놓았습니다. 오늘은 제 집사람하고 누님께서 이 밭에다가 들깨 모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풀을 맺는 곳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들깨 모종을 두 개씩 이렇게 줄을 맞춰서 심어 놨습니다. 저 위쪽에는 아직 풀을 매지 못해서 제초제를 살포하고 들깨 모종을 심고 있습니다. 고추도 한 포기에 몇 개씩 이렇게 달려 있고, 한쪽에는 호박 넝쿨이 지금 기다랗게 자랐습니다. 아직 호박은 달리지 않았지만 넝쿨이 잘 뻗어나가고 있습니다. 가지도 있고 오이도 몇 포기 지금 오이가 커다란 게 지금 하나 달려 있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한두 개씩 달려 있고 마디마디 이렇게 오이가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. 방울토마토도 달려 있고, 텃밭에 뭐 여러 가지 심어 놨습니다. 교리 밭에 들깨 모종 심는 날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복숭아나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